사람들이 국민 핀거리라고 생각하는 3인치에서 3.5인치라는,
거의 선수들이 무조건 찾는 그 옵션이었어.
아, 야, 핀거리 저기 3에서 3.5인치 좋으니까 저거 골라 막.
코어 성능이 미쳤어요.
네.
1%라고 얘기할게요. 이게 훨씬 더 핵심이죠.
김현범 프로님, 아, 신월 어썸점에 우리 김현범 프로님께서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는 모습입니다.
아, 몇 개야? 잠깐만,
컷! 오늘 또 정말 새로운 주제가, 잘 보세요. 놓으면서 이 주제와 연관이 있습니다. 어떤 주제냐면 여기 보시면 파운드에 대해서는 얘기를 많이 했지 않습니까? 뭐 15파운드, 뭐 3온스, 4온스, 하지만 16온스가 1파운드란 사실을 모르는 사람도 많다는 거.
예.
그런데 이번에는 여기 보시면은 핀거리, 이른바 사람들이 국민 핀거리라고 생각하는 3인치에서 3.5인치라는 핀거리, 이것만 선호한다는 핀거리에 대한 오해와 진실에 대해서 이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핀에서 0.5인치에서 1인치 있는 거는 별로인가요? 라는 제보가 있는데, 이 핀거리에 대한 오해와 진실을 좀 풀어주이소 라는 주제입니다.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왜 안 돼요?
제가 왜 공개해야 되죠?
아, 그러면은 우리 이유가 뭐냐면요, 이미 지금 김현범 프로님께서 너무나 많은 걸 공개를 했습니다.
제가 공개해야 될 이유가 뭐죠? 그래요?
예, 그럼 여기까지만 공개를 하시죠.
자, 옛날에 왜 바야흐로 2000년도 전으로 가면 그때부터 나왔어요.
옛날에 또 바야흐로 나왔네요. 2000년도 전으로.
15.3파운드에 3온스 top weight에 3인치 핀은 거의 선수들이 무조건 찾는 그 옵션이었어.
<laughs> 네, 네, 네. 아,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그 의미가 사라졌어.
네.
옛날에는 좌우 무게 static balance라는 게 있었어.
네네네.
그래서 top weight를 3온스를 해야 원하는 포지션을 했을 때 오버가 안 되는 약간 그런 지공사들만의 간편하기 위한 하나의 일종이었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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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군요.
야, 나 지공하려면 그 볼 갖고 와. 그래야 내가 편하니까, 어떻게 보면.
아, 그래야 편하니까.
근데 또 선수들도 그래야 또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아, 그 볼 중에서 그 좋은 볼이 왔으니까 좋다고 생각할 거 아닙니까?
네네. <laughs> 네네.
네, 그랬기 때문에 그때는 이제 3온스에 3인치 핀을 되게 선호를 했었습니다.
아, 그때 당시에는.
네.
그래, 지금 보시면은 또 가지고 오신 게,
네, 뭐 여기 뭐 1.5, 2도 있고, 뭐 근데 이게 여기 아직까지도 오래된 구력의 볼러들은 이 핀을 보면 아, 이거 불량 아니에요?
자. 네네네.
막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어요.
아, 불량 아니에요? 자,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아니, 핀거리, 뭐 핀떡이라고 하는 뭐 0.5인치 뭐 그 근방에 있는 핀들은 뭐 안 좋은 건가요?
네. 원래 안 좋은 볼은 회사에서 X-out이라고 해서 진짜 엄청 저렴하게 빼요.
네. 네. 아홉 번, 네. 네.
그런 볼들이 분명히 있는데 다행히도 우리나라에는 진승이라는 이런 또 회사나 그 외의 회사들은 이 X-out 볼을 아예 오더를 안 내요.
그렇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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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오는 공은 그냥 엔간하면 다 좋은 공인 거야.
아. 네. 그러면 사람들이 지금도 핀거리를 너무 찾아요. 어떤 어떤 캡슐을 한다거나 아니면 볼을 이렇게 보면 솔직히 아는 분들도 계시지만 모르는 분들도 누가 다 야 핀거리 저기 3에서 3.5인치 좋으니까 저거 골라 막 이런 식으로 지금 돼 있거든요.
네, 맞아요. 네. 자, 요거를 이제 또 다시 옛날로 넘어갔을 때 왜 그거를 선호했냐면 핀이 길면 그립 중심의 무게중심을 둬야 성능이 좋았었어요, 옛날에는.
또 넘어가요. 네. 네. 네네네.
왜냐, static balance가 좌우상하 1온스 이하로 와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볼들을 찾아야 핀 포지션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좌우상하 몇 나와야 되죠?
예. 3온스요.
3온스로 바뀌었잖아요.
네네네.
핀거리가 의미가 없어진 거야.
아, 그렇군요.
거기다가 옛날에는 finger weight, thumb weight, side weight에 따라서 공의 속성이 영향을 미쳤거든요.
네. 네. 네네네. 네. 그렇군요.
그때는 코어 성능이 지금보다 현저하게 낮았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지금은 코어 성능이 미쳤어요.
네. 아, 미쳤어요.
AI 코어도 나왔고 외피도 좋아졌고 다 좋아졌기 때문에
네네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공을 선택했는데 이런 핀거리가 나왔어요. 이렇게 3에서 3.5인치 그리고 지금 1.5인치 요 정도. 자, 그러면 상관은 없다고 하더라도 요런 핀 포지션을 공을 받았을 때 좀 더 유리하거나 좀 더 완벽한 레이아웃이나 핀 포지션을
그 완벽한 레이아웃은 옛날에는 이런 건 핀 다운으로 들었고 용도가 있었어.
네네네. 네.
짧은 핀은 핀 다운을 하기 위한 볼, 긴 핀은 pin up을 하기 위한 볼, 3인치는 딱 그냥 약지 pin up 하기 위한 볼, 약간 이런 볼로 나눠졌는데 어쨌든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코어가 좋아지고 외피가 좋아졌기 때문에 옛날에 핀거리가 볼에 미치는 영향이 한 30%였다면 지금은 3%도 안 돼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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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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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1%라고 얘기할게요. 왜냐면 제가 1% 얘기하는 이유가 뭐냐면, 네, 용프로고요.
저는 용프로고요.
저 김프로고요.
네.
그 영향 범위를 벗어날 정도로 코어와 외피가 너무나도 좋아졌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쓰다가 더 좋은 걸 버릴 수가 있어요.
<laughs> 어허. 네. 그리고 이제 그 실적으로 이 비대칭 볼은 특히나 어떤 CG의 어떤 그런 역할보다 mass bias 역할이 더 중요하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결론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PAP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드렸고 PAP 측정을 해서 레이아웃을 한다면 어떤 위치에 오더라도 크게 상관하지 말고, 네, 그렇게 좀 이제 정리를 해서 해주셔야.
네. 네. 상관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그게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다만 여기서 아, 핀이 짧아갖고 이 공은 진짜 너무 별로야 라고 생각이 된다면 솔직히 그분들은 이런 공들을 안 고르고 다른 공을 찾는 게 나아요.
네.
근데 저는 지금 이 영상을 통해서 이런 핀이 짧던 길던 공 가는데 본인들의 공 가는 그 영향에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다만 아까 방금 얘기하려고 했었던 차라리 PAP에 맞춰서 원하는 레이아웃을 했을 때가 더 중요하다. 이게 훨씬 더 핵심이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고정관념을 변화시키는 게 우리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핀이 짧던 길던 솔직히 신경 쓰지 마세요.
네네네네.
반대로 핀이 막 4인치, 5인치야.
네.
핀 다운 잘못된 겁니까?
아니죠.
그죠? 4온, 3온스만 안 넘어가면 상관없어요.
네.
네, 옛날에나 그랬고 외피가 안 좋을 때, 그 코어가 안 좋을 때는 솔직히 영향이 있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네. 네네네. 이렇게 해서 또 고민을 또 해결해 주셨고, 핀 거리에 대한 고정관념을 갖지 말라. 한 번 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드린다면 15파운드 3온스나 4온스나 28g 차이거든요. 그것도 너무 신경 쓰지 마시라.
아, 그러니까 맞아요. 다 이거는 생각의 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얼마나 이 공에 대한 핀 스펙을 무시한 신뢰가 깔려 있느냐, 그게 핵심이라고 봅니다.
일단은 핀거리에 대해서 아직도 좀 고정관념을 갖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 저희가 이렇게 소소하게 다뤄드렸고, 핀거리에 대한 오해와 진실로 여러분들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그것보다 그런 거 신경 쓰실 시간에 여러분들 일관성을, 네, 그리고 일관성을 또 키우는데 집중을 또 하시고.
엄청 많아요. 원하는 공을 구해야죠. 아, 지금 손님들 무시하는, 동호인들 무시하는 발언이에요.
아니죠.
그런 거 신경 쓸 바엔 네 샷이나 챙겨라, 이런 비하 발언 아닌가요?
아니죠. 어썸 신월점과 용인 엑스핀에서 지공하시는 분들은 지공에 대해서 걱정을 하지 마시라.
아, 예, 예.
아, 요렇게 괜찮나요?
예, 예.
예. 요렇게 <laughs> 마무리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지금까지 용프로TV의 용프로였습니다.
이런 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삐!